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가시적인 효과가 나타나기 전에 너무 일찍 그만둔다는 거죠. 밑줄 쳐가면서 이렇게 막 스티커 붙여가면서 읽었는데, 여러분하고 오늘 레버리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레버리지, 대출받아서 투자. 혹시 이거부터 떠오르세요? 레버리지를 좀 그렇게 금전적인 레버리지로 많이 좀 명시화되다 보니까 그렇게 먼저 떠오르는 것도 있는데, 네, 그것도 틀린 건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하고 오늘 나눌 레버리지는 경험, 지식, 다른 사람의 것들을 나의 것으로 좀 갖다 쓰는 그거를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너무 자기가 모든 걸 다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 예전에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좀 되게 많이 안타깝거든요. 최대한 빨리 레버리지를 활용을 해야 나만 할 수 있는 것만 할 때 효과가 좀 극대화되거든요. 사실 제가 최근에 이 레버리지 책을 다시 읽으면서 와, 이거 내가 지난번에 읽은 거 맞아? 할 정도로 너무나 신선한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책에서 어떤 특정 챕터라기보다 딱 세 가지만 중요하게 여러분하고 요건 꼭 나누고 싶다, 그런 포인트로 한번 뽑아봤어요. 진와이스가 뽑은 레버리지 꿀 포인트 한번 직접 적용해 보시고 내 삶의 레버리지 한번 극대화 시켜 볼까요? 제가 뽑은 첫 번째 레버리지, 복리의 법칙. 에이, 무슨 복리가 레버리지야. 복리 누가 몰라? 하실 텐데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너무 신선했어요. 여러분이 아는 레버리지는 아마 요로, 요 부분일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돈은 돈을 끌어당긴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복리의 법칙을 세계 팔 대 불가사의라고 불렀다. 와, 정말? 글쎄요. 어, 너무 놀라웠어요. 저는 이 부분에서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골프를 치다가 내기를 하는 거예요. 이 복리 효과를 좀 한 번 정도는 확실하게 체감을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골프를 안 쳐요. 어떤 용어들을 잘못하면 좀 이해해 주세요. 좀 책에 있는 거 최대한 그대로 읽도록 할게요. 천 원을 걸고 그 다음 홀마다 거는 돈을 두 배로 늘린다. 요게 복리죠. 그쵸? 두 배로. 에휴, 천 원으로 시작해서 뭐 내기 뭐 한 삼십만 원 가겠어? 이런 느낌이죠. 그쵸? 한번 근데 들어보세요. 언뜻 보기에는 별로 큰 금액이 걸린 판이 아닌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각 홀마다 돈이 두 배, 복리죠. 두 배로 늘어나면 나인 홀에서는 이십오만 육천 원이 된다. 야, 벌써 이십오만 육천 원? 근데 사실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피프틴 홀, 열다섯 번째예요. 돌면 천육백삼십팔만 사천 원. 아까 천 원에서 시작했는데 열다섯 번째 가서 벌써 천육백만 원이 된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그런데 열여덟 번째 홀에서는 내기 금액이 얼마인 줄 아세요? 지금 아까 열다섯 번째에서 세 번째 갔어요. 세 번째 더 갔는데 일억 삼천칠만 이천 원이 된다. 와, 열여덟 번째 갔는데 천 원이 일억이 넘어갔어요. 이게 복리 효과예요. 기업의 매출도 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 브랜드 평판이나 지식의 습득도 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요걸 굳이 읽은 이유가 그 다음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꼭 들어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뒤에 숨어서 모든 것을 조종하는 시간 역시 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것이다. 시간의 레버리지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너무나 여기 지금 시각화가 잘 되어 있는 예시가 있어서 이 부분까지 제가 꼭 읽어볼게요. 연못에 떠있는 수련도 마치 복리의 법칙을 따르는 것처럼 보인다. 수련은 매일매일 전날 덮었던 수면의 두 배 면적만큼 덮는다. 뭐 수련이 이렇게 한 덩어리 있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덩어리, 그 다음에 요만큼 이렇게 이제 면적을 점점, 여기 이제 스튜디오 같은 경우 뭐 이 책만큼이라면, 요 책만큼이라면 요거 두 배, 두 배 뭐 이렇게 음, 커가는구나 싶겠죠. 그쵸? 머릿속으로 그림이 그려지세요? 처음 며칠 동안은 별로 큰 면적을 차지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런데 삼십 일 후에 연못이나 호수 수면 전체를 덮는다. 두 배, 두 배 늘어나면 삼십 일 이후에 그럴 수 있어. 그런데 이거를 여기까지 얘기해주고 이 책은 거꾸로 이걸 설명해요. 그럼 이십구 일째에 얼만큼 덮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삼십 일째 가득 찼으니까 이십구 일째는 연못, 여러분 머릿속에 그림 그려보세요. 큰 연못의 반을 덮었어요. 이십구 일째. 이십구 일째 되는 날 절반을 덮었다면 나머지 절반을 덮는데 얼마 걸렸어요? 하루. 하루 걸린 거예요. 이게 시간의 복리 효과예요. 저는 이 부분 읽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여기서 어떤 포인트가 있냐면요. 이 복리의 법칙을 이해하고 따르고 지키면 엄청난 가속도의 레버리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복리의 법칙은 당신이 어떤 일을 더 오래 할수록, 즉 끝에 더 가까이 갈수록 최대의 이익과 가속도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여러분이 끝까지 가면 호수를 다 덮을 수 있는데 마지막 삼 일, 사 일 남겨놓고 도저히 다 덮을 수 없을 것 같아. 그만두는 거죠. 마지막 하루에 반절을 덮었어요. 마지막 이틀에 반절과 그 반절의 반절이죠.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이 호수의 반의 반의 반 정도까지 갈 때까지가 막 이십육 일, 칠 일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도 그 노력의 결과가 가시화되지 않는 구간들을 굉장히 오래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그 시간을 쏟을 때 똑같이 매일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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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는 그 시간만큼을 쏟아야지만 마지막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가시적인 효과가 나타나기 전에 너무 일찍 그만둔다는 거죠. 되게 슬프지만 확실하게 직관을 하면 어쩌면 정말 굉장한 tipping point가 될 수 있는 게 여기 한 문장이에요. 당신은 처음에 가장 낮은 성과를 위해 가장 열심히 일해야 된다. 부동산 공부도 그렇고 뭐든 그렇지 않아요? 자전거 타는 거 하나 배울 때도 그래요. 처음에 계속 까당까당 넘어질 때 그 까당까당 넘어지는 게 다섯 번만 넘어지면 탄다고 누가 약속 못 해주죠. 그쵸? 그렇지만 바퀴 한번 제대로 굴러가서 쉥 타면 그냥 타지는 거예요. 마지막 한순간에. 근데 그 마지막 한순간은 앞에 이십 번, 삼십 번, 혹시 백 번 넘어지는 시간이 있어야지만 온단 말이죠. 근데 그걸 못 기다리는 거죠. 자전거는 기다리는데 부동산 공부나 조금 더 큰 거, 사업 같은 것도 그렇죠. 그래서 어떤 결과를 또 가지고 오냐면 변덕스럽고 새로운 것을 쫓고 비현실적으로 빨리 부자가 되기 원하는 것은 복리의 법칙과 반대되는 사고방식이다. 처음에 가장 많은 일을 하면서 가장 적은 성과를 얻는 일을 거부하고 가장 적게 일하고 가장 큰 성과를 얻는 일만 찾아다니는 것은 어리석은 태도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하죠. 저한테도 그렇게 묻는 거 아닐까 싶어요. 어디 살까요? 뭐 살까요? 뭘 사면 가장 빨리 모든 리스크 헤지하고 하루아침까지는 아니어도 이 연말까지만 돼도 몇 억씩 오르는 곳 빨리 찾아줘. 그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차근차근 공부해가면서 경험을 쌓아가면서 다른 사람의 지식을 레버리지 해가면서 그 경지까지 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호수 전체를 덮는 수련의 그 경지가 그냥 자전거가 쉥 하고 나가는 그 경지가 바로 내 거가 될 건데 말이죠. 그런 사람들은 복리 효과가 빨리 나타날 것 같은 일을 따라간다. 그들은 어떤 일을 뿌리도 내리기 전에 포기하고 다시 하고 포기하고 그 과정을 반복하면서 어떤 복리 효과를 낳는다고 여기 책에서 말하냐면 고통과 불행, 낮은 자존감의 복리 효과를 나타낸다는 거죠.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저는 이 부분 읽는데. 그렇지만 반대로 시작했다가 중단했던 일을 충분히 더 지속했더라면 최선은 아니라도 좋은 결과를 냈을 것이다. 최소한 평균 이상의 수련을 다 덮지는 못하더라도 반 가까이 덮어서 어느 정도 어, 고지가 저기 눈앞에 보이는 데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렇지만 꾸준히 가면 저는 누구나 연못을 다 덮는 수련의 경지에 다다를 거라고 봅니다. 그거를 돕는 방법을 제가 이 책에서 또 두 꼭지를 뽑아왔어요. 두 번째, 제가 이 책에서 여러분한테 꼭 드리고 싶은 거 말씀드릴게요. 레버리지를 만드는 가장 확실한 연료는 지식이다.
이 부분 여러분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어떤 분야든지 지식에 투자하세요. 성장과 발전은 지식에서 비롯된다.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이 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은 지식에서 나온다. 당신은 단지 그 지식을 배우기만 하면 된다. 그 다음이 진짜 중요해. 진짜 중요해. 꼭 들으세요. 당신은 최고의 자산이다. 집이 아니고 이번에 상한가 친 그 주식이 여러분의 자산이 아니고 당신이 최고의 자산이다. 자신에게 가장 높은 이자를 지불하라. 자신에게 현명하게 투자하라. 그래서 여기 투자하는 방식에서 여기 지금 이렇게 포인트 몇 개 집어준 거 여기서 제가 한 포인트 뽑아보면 책을 읽거나 오디오 프로그램을 듣는다. 정말 제가 책을 써보니까 와, 책 읽는 것만큼 정말 가성비 끝판왕인 투자가 없어요. 저 이번에 출장 길게 가면서 <laughs> 어젯밤에 책 여섯 권 주문했잖아. 너무 신나는 거야. 그 출장 관련된 일 외 자유시간에 마음껏 읽으려고 진짜 행복했어요. 어젯밤에 그 주문 넣으면서. 책만큼 강력한 그런 투자, 지식 레버리지 하는 투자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투자하는 거예요. 그리고 강의나 워크숍, 세미나. 사실 실제 현장에 가서 얘기를 들어야 되는 것들 정말 필요해요. 이제는 좀 비대면이 너무 활성화돼서 이건 이제 문제도 아니죠. 여러분에게 투자하세요. 다른 사람 말고. 그 다음에 제가 이 책에서 뽑은 포인트 세 번째 말씀드릴게요. 주변에 적절한 코치와 멘토를 두라. 이 얘기 들으면 내가 만나고 싶은 그 멘토는 너무 바쁘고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절대 연락이 안 될 거고, 안 되는 이유를 찾으면 사실은 끝도 없기는 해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사람이 하는 강연이나 이렇게 만날 기회가 있, 된다면 저는 조금 적극적으로 나섰으면 좋겠고요. 그게 조금 많이 어렵다 그러면 어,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 사람이 운영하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 사람의 삶의 방식이나 삶의 방향성이나 이를 해결하거나 추진해가는 과정들, 이 모든 게 내가 배울 수 있는 거거든요. 저는 지금 사실 그렇게 좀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전기나 다큐멘터리, 그리고 자기계발서 같은 책을 읽, 읽는 거예요. 전기 하니까 <laughs> 갑자기 우리 위인전기 초등학교 때 읽고 그 의무감으로 독후감 몇 개, 다섯 개, 한 달에 뭐 세 개 뭐 이런 거 쓰던 그 기억이 갑자기 떠오르는데, 어, 저도 최근에 벤자민 프랭클린의 자서전 주문했어요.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도대체 진짜 어떻게 살았길래 하는 생각에 있어서 책을 주문을 했는데, 다른 사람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배우는 것만큼, 그것만큼 이 세상에서 나를 강력하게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싶습니다. 사실 제가 추천을 받고 추천을 받을 당시 굉장히 어, 저 책 꼭 읽어야 돼 이런 책은 바로 주문을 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걸 놓쳤다? 그리고 메모도 안 해놨다? 아쉬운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강의 촬영 기간이라서 책을 못 읽어. 그럼 일단 책꽂이에 꽂아놔요. 어떤 느낌이냐면 내 멘토들, 시대를 초월하고 나라와 국가를 다 초월하고 이미 돌아가신 분도 있고 펄펄하게 살아계신 분도 있지만 저 책꽂이에 꽂혀 있는 한 언제든지 내가 소환하면 내 멘토로 바로 출동하는 거죠. 그래서 이 책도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 읽을 때 사실 그렇게까지, 그래서 이 책을 한 번도 얘기를 안 했다가 나한테 좀 필요한 시기가 됐어. 내가 지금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 그런 부분에 좀 도움을 받아볼까 하고 다시 꺼냈다가 이 책 제가 되게 이번 주에 이거 강의 촬영 준비하는 것 때문에 바빴는데 나흘 만인가? 정말 후루룩 읽었어. 밑줄 쳐가면서 이렇게 막 스티커 붙여가면서 읽었는데 이때 론 무어는 그전에는 저한테 크게 역할을 했던 멘토는 아니지만 이번에는 내가 갈 방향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그 멘토가 이번에 되는 거죠. 이분이 이번 시즌의 나의 멘토인 겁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해보세요. 내가 연결될 수 있는 멘토에게는 실질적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고 그 외에는 책이나 그분들의 에스엔에스 계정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코칭 받으면서 나를 성장시키는 거죠. 그분의 삶 자체를 레버리지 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제가 꼭 이 책을 읽지 않더라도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하고 꼭 나누고 싶은 세 가지 포인트 정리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볼게요. 첫 번째, 복리의 법칙. 특히 시간의 복리의 법칙 잊지 마세요. 지금 별로 효과도 안 나타나고 결과도 없는 것 같은 그 일, 그렇지만 필요해? 그럼 언제까지? 내 눈에 좀 가시화되는 연못의 전체는 아니더라도 반절 덮을 때까지 꾸준히 해보자. 처음에는 이십구 일 걸리지만 하루 만에 나머지 반절을 덮는 날이 나에게도 반드시 온다. 두 번째, 레버리지를 만드는 가장 확실한 연료는 지식이다. 책이 가성비 가장 높고요. 가장 빨리 다른 사람의 경험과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강의나 세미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주변에 적절한 코치나 멘토를 둬라. 가능하면 만날 수 있는 기회에 만나시는 노력 해보시고요. 책장에 꽂힌 책, 그리고 언제든지 연결될 수 있는 에스엔에스 계정, 유튜브 계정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사람을 나의 멘토로 삼고 한 발짝 한 발짝 닮아가고 따라가면서 내 삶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보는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하고도 좀 연결되면 어떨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꾸준히 소통하면서 함께 갑시다. 오늘도 미라클.